연속이다.
미래는 준비하는 사람의 것이야. 그 누구도 준비하는 사람을 막을 수 없지.
왜 나를 도와줬어?
내가 전생에 무슨 업이 있어서 널 만났을까?
좀 살아, 좀 자린고비 스크루지야. 너 나한테 왜 이래?
몰라서 물어? 너네 집 망했잖아.
내가 오냐오냐 하니까 때리면 맞는 캔디 같니?
돈엔 인정이 없어. 냉혹한 계산만이 남는 거야.
아버지가 번 돈 제가 다 날려드리죠.
내가 아끼고 사랑하는 것들은 왜 다 날 떠나는 거야? 이백 평 큰 집에 언제나 나 혼자야.
보람아, 절대로 돈을 헛되이 쓰지 마라.
이 정도쯤 하루에 쓴다고? 나는 못 쓸 것 같아?
나 춤추는 거 볼래?
그럼 우리 이제 다시 친구 맞지?
내놔.
저 아세요?
돈!
네?
이 세상에 공짜 없다.
뭐 이딴 애가 다 있어. 뭐야, 공짜가 아니었어?
제발 부탁인데 너 급에 맞는 학교로 전학 가라 나보라.
뭘 더 원하는데? 너 다 가졌잖아. 야, 얘들아 이러지 마. 아우.
그만해라. 너 나보람 건들지 마라.
네가 더 나빠.
망한 집 애하고는 상종도 하지 마라.
남의 인생을 빼앗는 게 그게 돈의 가치고 인간의 가치입니까?
못난 놈.
여러분! 오늘 방실이가 빼빼로 하나 사면 하나 더 줄게요. 경태야, 일로 와봐.
너네 뭐하냐? 빨리 이 돈 받고 이거 다 접어.
싫어. 네가 뭔데 남장사 와서 행패야?
빨리 다 치우라고!
그만해, 진시환. 너 망아지같이 날뛰는 꼴 더 이상 못 봐주겠다. 대결이다.
좋아, 그 도전 받아주지.
지환아, 이런 거 하면 안 돼.
도대체 왜 그러냐고!
강한 데 도와주지.
한 번 실수했다고 너무 자책하지 마. 아직 미래는 네 손 안에 있어. 가자. 너의 미래를 만들러.
도대체 저게 뭐지?
너희 네 명은 지금 이 시간부터 사생결단 생존게임에 참석한다. 자, 이제부터 그 승부를 시작한다.